스포츠 분석 오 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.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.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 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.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pick 인증 사진입니다. 스포츠 분석 오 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로 클리캐벌 대 올랜매직입니다. 클리블랜드는 십오 일 시카고전 사 쿼터 역전 승리를 따내며 좋은 흐름으로 전반기를 마쳤습니다. 최근 오 경기 사 승 일 패 오펜시브 레이팅 백이십 점 삼, 디펜시브 레이팅 백팔 점 영을 보여주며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올랜도는 십오 일 뉴욕전 일 쿼터 다섯 개의 턴오버로 리드를 내줬지만 이십사 쿼터 모두 따내며 십팔 점 차 승리를 챙겼습니다. 최근 오 경기 삼 승 이 패 오펜시브 레이팅 백십팔 점 일, 디펜시브 레이팅 백십팔 점 사를 보여주며 마찬가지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전반기 동부 컨퍼런스 이 위로 마친 클리블랜드와 팔 위 올랜도의 맞대결입니다. 이번 시즌 맞대결 이 승 일 패로 앞서 있는 클리블랜드이고 전반기 막판 구 승 일 패 상승세로 마감을 했기에 확실히 무게감은 클리블랜드로 기우는 것은 사실입니다. 올랜도는 원정 경기 십이 승 십칠 패 야투율 사십육 점 삼 퍼센트로 좋지 못하고 최근 오 경기 수비에서도 디펜시브 레이팅 백십팔 점 사로 좋지 못했었기에 큰 기대는 하기 어렵습니다. 클리블랜드가 홈경기 이 점을 가져가며 핸디까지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. 따라서 클리블랜드의 승리를 예상하며 경기력을 보았을 때 오버를 추천드립니다. 다음으로 인디페이 대 디트피스입니다. 인디애나는 십오 일 토론토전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며 끌려다니던 경기 사 쿼터 좋은 집중력으로 승리를 챙겼습니다. 최근 오 경기 삼 승 이 패 오펜시브 레이팅 백십팔 점 삼, 디펜시브 레이팅 백이십 점 일을 보여주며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디트로이트는 십오 일 피닉스 원정 경기 백 백십육으로 패하며 삼 연패로 전반기를 마치며 좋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최근 오 경기 이 승 삼 패 오펜시브 레이팅 백십 점 삼, 디펜시브 레이팅 백십이 점 구를 보여주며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전반기 평균 득점 일 위 인디애나와 승률 백사십팔 꼴찌 디트로이트의 맞대결입니다. 전반기 막판 부상으로 시달렸던 인디애나지만 충분한 휴식을 가지고 경기를 치르는 만큼 우세한 쪽은 인디애나입니다. 이번 시즌 맞대결 이 경기 모두 어렵지 않게 승리를 챙긴 인디애나이고 트레이드로 전력이 더 약해진 디트로이트이기에 다른 변수는 기대하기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. 홈팀 인디애나가 핸디까지 충분히 가져갈 경기로 충분히 기대해 볼만합니다. 따라서 인디애나의 승리를 예상하며 인디애나의 유리한 경기력을 보아 오버를 추천드립니다.
다음으로 필라 칠십육에스 대 뉴욕 닉스입니다. 필라델피아는 워싱턴, 클리블랜드 원정 경기 이 연승으로 좋은 흐름이었지만 십오 일 마이애미와의 홈경기 패하며 상승세를 이어가 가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최근 오 경기 이 승 삼 패 오펜시브 레이팅 백십사 점 영, 디펜시브 레이팅 백십구 점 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뉴욕은 십오 일 올랜도전 십팔 점 차 대패하며 사 연패로 좋지 않은 흐름으로 전반기를 마치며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최근 오 경기 일 승 사 패 오펜시브 레이팅 백십육 점 오, 디펜시브 레이팅 백이십사 점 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조엘 엠비드가 부상으로 결장하며 어려운 경기를 펼칠 수밖에 없는 필라델피아로 동부 컨퍼런스 오 위까지 떨어진 상황으로 전반기 막판 사 연패로 흐름이 좋지 못한 사 위 뉴욕과의 맞대결입니다. 엠비드의 빈자리 버디 힐드가 이적 후 사 경기 이십 득점 이상을 넣어주며 제 몫을 해주고 있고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엠비드를 제외한 부상자들이 돌아올 것으로 보이는 만큼 기대를 해볼만 합니다. 뉴욕은 줄리아스 랜들의 부상이 장기화되고 있어 역시 어려움을 겪으며 사 연패 중이긴 하지만 맞대결 일 차전 조엘 엠비드가 있었음에도 삼십육 점 차 승리를 챙겼음. 뉴욕인 만큼 이번 경기 역시 뉴욕의 우세 속에 펼쳐질 경기로 보입니다. 오랜만에 치르는 경기인 만큼 언더를 추천하며 뉴욕의 승리를 기대해봅니다. 그리고 필라델피아의 수비적인 경기력을 보았을 때 언더를 추천드립니다. 다음으로 토론랩터 대 브루네츠입니다. 토론토는 십오 일 인디애나전 근소한 리드로 사 쿼터까지 끌고 왔지만 외곽슛이 터지지 않으며 이 점차 패배, 삼 연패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최근 오 경기 이 승 삼 패 오펜시브 레이팅 백구 점 육, 디펜시브 레이팅 백십칠 점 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브루클린은 십사, 십오 일 보스턴과의 이 연전으로 모두 패했고 특히 십오 일 경기 무려 오십 점 차 패배하며 전반기를 마치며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최근 오 경기 일 승 사 패 오펜시브 레이팅 백칠 점 구, 디펜시브 레이팅 백이십삼 점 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삼 연패로 전반기를 마친 토론토와 보스턴과의 홈앤어웨이 back-to-back 경기 모두 패하며 이 연패로 마친 브루클린의 시즌 맞대결입니다. 홈경기를 치르는 것 빼고는 유리할 게 없는 토론토이지만 홈경기 성적도 십일 승 십육 패 야투율 사십육 점 팔 퍼센트로 좋지 못하고 맞대결 일 차전 백삼 백십오로 패배를 했었기에 객관적으로는 아무래도 브루클린에게 무게감이 실리는 경기입니다. 하지만 브루클린은 전반기 이후 자크본 감독을 경질하며 케빈 올리 감독 대행으로 후반기 첫 경기를 시작해 다소 어수선한 상황으로 경기를 치르고 원정 경기 성적 팔 승 십육 패 야투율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좋지 않은 만큼 토론토의 근소한 승리를 예상하며 언더를 추천드립니다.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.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